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다들 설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스페셜 쿠폰 성의를 받고 이미 사용을 많이 하셨을 건데요. 저도 이제 오늘 집에 돌아와서 드디어 이 스페셜 쿠폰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전설을 도전해 볼 생각이고요. 그 전에 지금 메인 퀘스트도 계속 밀고 있는데 메인 퀘스트를 미실 때는 스킬 중에 여기 보시면 한 번에 여러 명을 공격하는 광역 스킬 같은 경우는 끄고 퀘스트를 깨시는 게 더 유리하실 거예요. 뭐 스펙이 되시는 분들이야 상관이 없는데 저와 비슷한 스펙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최대 몇 명 이렇게 붙은 스킬들은 웬만하면 비활성화해서 퀘스트를 미시는 게 낫고요. 그래서 저는 보면 스킬 세트을 두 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B preset은 거의 대부분 다 강력 스킬로 세팅을 했고 A preset은 단일 몹한테 강한 스킬들로 좀 세팅을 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강력 피해를 주는 스킬이 있으면 그거는 이렇게 끈 상태로 나머지 Curse Reflection, Madden's Calling, Lightning Bullet만 자동 사냥으로 퀘스트를 밀고 있고요. 아무래도 또 스킬 두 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MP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힐 스킬의 쿨 타임을 조금 더 낮춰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몬스터한테 미스만 나지 않는다면 메인 퀘스트를 돌파할 수 있거든요. 저도 그런 식으로 이제 하나씩 좀 돌파를 하고 있고요. 일단 스페셜 쿠폰을 까기 전에 먼저 지금 아침에 깜짝 상자라고 해서 100크리스탈로 팔고 있는 상품이 있어요. 이게 총 100개까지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거를 한번 22개를 구입해 가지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22개를 구입해 볼게요. 구입을 했고요. 지금 중복 2장이 있고 2개만 더 있으면 합성을 또 도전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스페셜 쿠폰을 또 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성의를 많이 뽑는 게 중요하긴 합니다. 한번 22개를 까서 뭐가 나온지 좀 볼게요. 3, 2, 1, 가자! 최상급 성의 1회 소환서 8개, 최상급 사역마 1회 소환서 7개, 아침의 주화 1개, 그리고 정수 이렇게 나왔네요. 이거는 구입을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마정석도 까고 아침의 주화는 희귀를 받으면 되겠죠? 받고 최상급 성의 11회 소환서 이렇게 받고 먼저 뽑기권부터 진행을 좀 할게요. 여기서 중복 하나만 나오면 중복 3장이 되는 거거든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사역마부터 이제 성의입니다. 1회 소환서 8장이고요. 제발 자연산 용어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첫 번째 실패. 좋아요. 제발 날라!
Nope.
실패. 세 번째. 아, 중복 하나 못 뽑을 것 같은데 이번엔. 자, 한번 합성도 해볼게요. 합성 한번 도전할 수 있고요. 제발 갑니다. 3, 2, 1 가자! 아, 실패했어요. 자, 지금까지는 다 재물이었습니다. 이제 스페셜 쿠폰을 까야 되겠죠. 스페셜 쿠폰은 건방지게 사냥하면서 돌리시면 안 돼요. 무조건 마을에 와서 돌리시기 바라고요. 자, 여기 제단 앞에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레이븐2 스페셜 쿠폰 성의 한번 도전해 볼게요. 저는 전설 재계약을 도전할 수 있고요. 제발 갑니다. 3, 2, 1 가자! 제발! 그렇지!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전설을 뽑았어요. 나이스. 이야. <laughs> 스페셜 쿠폰에서 전설이 나올지 생각도 못했어요. 와, 대박 터졌습니다. 분노에 잠식된 자 테노스고요. 옵션을 볼게요. 아, 원거리네요. 5800 크리스탈이 필요하네요. 일단은 전설을 뽑았으니까 와, 한 번은 재뽑을 하긴 할 건데, 야, 드디어 전설을 가져갑니다. 완전 난리 났어요. 지금 크리스탈을 제가 다 써버려가지고 오늘 픽업 변경을 하진 않고 6일 안에 크리스탈을 모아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드디어 전설을 뽑았어요. 다른 분들도 저처럼 많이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